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국민, 네.
대동여주도 반갑습니다. 예.
<laughs> 국민 개그맨 돼서 영광입니다.
네, 아니요. 그냥 개그맨입니다. 예.
<laughs> 대표님, 새로 매장 오픈했잖아요.
네.
네, 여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마법갈비요술꼬치, 예, 일단 뭐 압구정동에 1호점이 있고요. 지금 드디어 제가 테헤란로에 진출했습니다. 많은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테헤란로에 지금 2호점을 오픈했습니다. 지금 오픈한 지가 지금 한 50일 정도 됐습니다.
1호점 정말 잘 되잖아요.
1호점 뭐 말도 못하게 잘 되죠.
네.
2호점은
2호점도 대박 나셔야죠.
아직은 예.
네.
그래서 많은 직장인분들한테, 테헤란로에 계신 많은 직장인분들한테 우리나라의 훌륭한 전통주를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입구서부터 다 우리나라 전통주로만 예, 진열을 해놨습니다.
야. 네.
네.
전통주 총 몇 종이나 되나요?
저희 가게에 있는 게 아마 80여 종 정도 있습니다.
그렇게 많아요?
네, 막걸리는 한 20여 종 정도 있고요.
와. 네.
뭐 약주, 뭐 리큐르, 뭐 증류주, 뭐 우리나라 전통 와인 다 포함해서 한 80여 종 정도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전통주에 관심 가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아, 그거는 사실 살짝 비밀이고요.
아, 비밀인가요? 나중에 공개해 주시는 걸로?
그럼요. 제가 근데 전통주를 어마어마하게 좋아합니다.
네.
예.
그럼
우리나라 술이 정말 이렇게 훌륭한 술들이 많은데 젊은 사람들이 너무 모르잖아요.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알려주면서 그 많은 이 젊은 친구들이 우리나라에 이런 훌륭한 술이 있냐고 하면서 알아갈 때 묘한, 예, 쾌감을 느끼고, 예, 희열을 느낍니다. 예.
거의 전통주 업계 이제 전도사로 되고 계신데 작년에 좋은 소식 있는 거는 비밀인가요?
네.
그것도 네, 그것도 나중에 알리는 걸로.
아, 그것도 이제 나중에.
네. 일단은 여기 오면은 이 많은 술을
네. 제가 또 스토리텔링 다 해드리고 정말 좋은 술들과 음식을 또 페어링 다 해드리고.
대표님이 직접 해주세요.
그럼요. 제가 늘 있습니다.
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11시부터 11시까지 테헤란로 129번지 도와주세요.
아. 네. <laughs> 점심도 가능하고, 네, 저녁도 가능한데 오면은 정준하 대표님이 직접 전통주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
점심도 있습니다. 네. 제가 있습니다. 그럼요.
이야, 이 많은 술들을, 네, 오.
네.
여기서 혹시 애정이 있는 술이 있다면, 네, 그건 비밀인가요?
애정 있는 술이요?
그것도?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제가 뽑아서 얘기하면은, 예, 또 약간 좀 너무 편애한다고 하실까봐.
어떤 술을 꼽아서 얘기하기 좀 그렇죠. 네. 네.
사실 다 좋아요. 근데 뭐 싫어하는 술이 없습니다. 사실 여기 진열해 놓은 거는 진짜로 말 그대로 제가 좋아하는 술, 제가 진짜 수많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우리나라 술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술들만 다 모아놓은 거여가지고 여기 있는 술 대부분이 다 제가 좋아하는 술입니다.
네. 아, 하긴 그쵸. 다 그냥 다 좋은데 어떻게 고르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렇죠. 그렇죠.
네.
기분에 따라, 네, 어떤 날은 막걸리 먹고, 어떤 날은 약주 먹고, 어떤 날은 뭐 증류주 먹고, 어떤 날은 와인 먹고 이렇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대표님, 여기 오면 음식이 어떤 게 있나요?
예, 뭐 마법갈비 요술꼬치입니다. 예, 우리나라 소갈비와 LA 갈비 또, 예, 뭐 생고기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꼬치, 닭꼬치가 부위별로 14가지 종류 있고요. 그 외에 사이드 메뉴가 살벌하게 많습니다.
와, 와, 살벌하게 많고.
나 진짜 이렇게 인터뷰를 길게 하기 좀 처음이네.
<laughs> 너무 신기하다.
내가 대동여주도니까, 대동여주도 매니아니까 내가 이렇게 합니다. 야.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